안녕하세요. 디지털 뮤직의 귤쌤입니다. 오늘은 에이블톤에서 오디오 클립을 편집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려 합니다. 먼저 오디오 클립이란 무엇일까요? 에이블톤에서는 main lane에 있는 작은 블록을 클립이라고 부릅니다. 그리고 이 클립이 담긴 가로로 된 한 줄을 트랙이라고 하는데요. 오디오 트랙에 클립이 있으면 오디오 클립, 미디 트랙에 클립이 있으면 미디 클립이라고 부릅니다. 트랙에 대해 조금 더 알아볼게요. 에이블톤에서는 오디오 트랙, 미디 트랙, 리턴 트랙과 같이 세 가지 종류의 트랙이 있습니다. 오늘은 오디오 트랙과 미디 트랙에 대해 간단히 알려드릴게요. 오디오 트랙은 녹음된 음성, 악기 소리, 샘플과 같은 오디오 파일을 다루는 트랙입니다. 이 트랙이 있는 클립은 파형으로 보이는 것이 특징이에요. 미디 트랙은 미디 데이터를 저장하고 재생하는 트랙으로 주로 가상악기나 하드웨어 신디사이저를 제어할 때 사용됩니다. 실제로 소리를 저장하는 것이 아니라 어떤 음을 언제, 얼마나 세게, 얼마나 길게 연주할지 같은 연주 명령어만 담고 있어요. 그래서 미디 트랙에 가상악기를 넣어주지 않으면 트랙에 무언가 입력되어 있어도 소리가 나지 않아요. 쉽게 말해 악보처럼 음표와 연주 정보를 담고 있는 트랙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클립을 편집하려면 파일을 먼저 불러와야겠죠? 에이블톤에서는 따로 트랙을 만들 필요 없이 컴퓨터 폴더에서 빈 곳으로 파일을 끌어오면 자동으로 트랙과 파일 클립이 생성됩니다. 오늘은 오디오 클립을 편집할 거라 이런 소리의 드럼 샘플을 불러와 볼게요. 파일을 불러왔다면 트랙 네이밍을 해주는 것이 중요합니다. 트랙 이름이 적힌 칸을 우클릭한 뒤 Rename을 선택하면 이름을 변경할 수 있고 단축키 Ctrl R을 사용하면 더 빠르게 이름을 수정할 수 있어요. 트랙 네이밍을 습관화하면 작업할 때 클립이나 트랙 위치가 헷갈리지 않아 더 효율적으로 수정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스페이스바를 눌러 내가 가져온 소스가 잘 재생되는지 확인합니다.
저는 분명 템포가 느린 소스를 가져왔는데 재생이 엄청 빠르게 되죠. 그 이유는 프로젝트의 템포와 소스의 템포가 일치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에이블톤에서는 소스 파일을 자동으로 프로젝트 템포에 맞게 변형시키는데요. 이로 인해 소리가 빨리 재생되는 것입니다. 이럴 때는 오디오 클립을 더블 클릭하여 워프 기능을 해제시키면 원래 소스의 템포로 돌아갑니다. 워프 기능이 나쁜 것만은 아니에요. 예를 들어 110 BPM의 샘플을 120 BPM의 프로젝트에 넣고 싶을 때 박자가 맞지 않아서 다른 샘플을 찾지 않아도 됩니다. 워프 기능을 통해 클립의 템포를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기 때문이죠. 이렇게 프로젝트 BPM에 맞추기 위해 워프를 사용하려면 Beats를 Complex Pro로 바꾸고 원본 소스의 템포를 BPM에 입력해주면 프로젝트 템포에 맞게 오디오가 변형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나누기 2와 곱하기 2 버튼은 각각 템포를 절반으로 줄이거나 두 배로 늘려주는 기능인데요. 종종 사용하면 편리할 때도 있으니 기억해 두시면 좋습니다. 그런데 매번 파일을 불러올 때마다 워프 기능이 켜져 있으면 불편할 수 있겠죠? 이럴 땐 간단한 설정을 통해 워프 기능을 해제할 수 있습니다. Settings에 들어가서 Loop, Warp Short Samples를 끄면 됩니다. 바로 밑에 있는 Auto Warp Long Samples 기능을 off시키면 음원과 같이 긴 오디오 샘플을 불러올 때 워프 기능을 해제된 상태로 불러옵니다. 이제 본격적으로 편집하는 방법을 알아볼게요. 클립을 자르려면 자르고 싶은 위치를 좌클릭한 후 우클릭해서 Split을 선택하면 됩니다. 여기서 한 가지 주의할 점이 있어요. 클립의 이름이 적힌 윗부분이 아니라 파형이 보이는 큰 틀을 클릭해야 화면에 하늘색 바가 나타나고 split할 수 있습니다. 단축키인 Ctrl E를 사용하면 더 빠르게 편집할 수 있어요. 혹시라도 실수로 클립을 잘라버렸다면 Ctrl Z를 눌러 직전으로 되돌릴 수도 있습니다. 만약 되돌릴 수 없는 상황이라면 잘라진 두 개의 클립 윗부분을 선택하고 오른쪽 마우스를 눌러 Consolidate를 선택하면 두 클립이 하나의 클립으로 합쳐집니다. 이렇게 split을 해서 클립을 나눌 수도 있지만 클립의 앞뒤 부분이라면 길이를 바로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요. Clip name이 있는 윗부분을 선택하고 대괄호 모양이 뜨면 좌클릭을 한 상태에서 양옆으로 움직여주면 됩니다.
그리고 클립을 복제하고 싶다면 Ctrl D를 눌러 바로 뒤에 복제할 수 있습니다. Ctrl C로 복사한 후 Ctrl V를 눌러 붙여넣기도 가능하지만 이 방법은 파란색 바 바로 뒤에 붙여넣기가 되기 때문에 클립이 겹칠 수 있어 바로 뒤에 클립을 복제하고 싶다면 Ctrl D를 사용하는 것이 훨씬 편리합니다. 그럼 드럼 one shot 샘플들을 불러와서 간단한 드럼 비트를 만들어 볼게요. 이렇게 하면 8마디의 드럼 비트가 완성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간단한 드럼을 만들어 봤는데요. 여기까지 잘 따라오셨나요? 에이블톤에 익숙해지기 위해선 오늘 배운 기능들의 단축키를 사용하여 많이 작업해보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마이크로 목소리를 녹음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